안녕하세요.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이 프로의 리뷰를 살펴보며 왜 아이폰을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격은 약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에이 십사 칩을 사용합니다. 천이백만 화소의 카메라 장착되었으며 야간 모드의 성능이 향상되었네요. 저조도에서도 더욱 사실적인 색감을 촬영합니다. 최대 이십칠 퍼센트 더 많은 빛을 포착할 수 있도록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번에 내장된 카메라는 최초로 돌비 비전 방식의 영상 촬영을 지원하네요. 파이브지가 지원됩니다. 리뷰입니다. 아이폰 처음 쓰는데 다른 건 모르겠고 확실한 건 음악의 서라운드나 카메라의 화질, 통화 품질은 정말 대박이네요. 야간 모드 촬영은 정말 찍어보시면 감탄합니다. 에이 십사 칩은 현존하는 최고의 칩인데 아이폰 십이 프로 최적화를 아주 잘해놨네요. 동영상 촬영은 예술입니다. 카메라 회사들 망해도 할 말 없겠네요. 퍼포먼스는 고사양 게임을 돌려도 잘 돌아갑니다. 요즘 핸드폰이 워낙 평준화가 되어 있어서 특별히 아이폰이 더 빠르다고 말하긴 힘들 것 같네요. 디자인은 정말 이쁘네요. 매년 느끼는 것이지만 애플은 디자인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만듭니다. 이번 십이는 예전의 각진 디자인으로 다시 돌아가는 느낌이라 탐나는 제품입니다. 불 다 끄고 누워서 폰 만지작 할 때는 눈에 무리를 안 주네요. 눈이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단, 누워서 사용하시면 프로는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시면 손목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여성분은 맥스 절대 사지 마세요. 크기는 큰데 그만큼 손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아이폰 십이나 십이 프로 추천드려요. 총평입니다. 전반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핸드폰이네요. 그냥 막 쓰셔도 배터리 준수하고 카메라는 우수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최고이며 스피커의 음질도 아주 좋네요. 핸드폰 사양만 보면 최고인데 단점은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 가격이 최대 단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폰 구입 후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할 사항입니다. 하나. 코스메틱 이슈 체크. 겉면의 찍힘, 벗겨짐, 찌그러짐 등 확인. 물리 버튼이 잘 눌리는지 확인. 둘. 화면을 켠 후 유튜브 검색창에 디스플레이 테스트를 검색하여 오줌액정, 버프 현상 등 확인하기. 셋. 다른 영상 하나를 더 틀어 오디오 체크하기. 넷. 배터리 충전기 연결하여 충전 여부 확인. 다섯. 와이파이 테스트.
여섯. 통화 품질 확인. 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